보니까 다들 3강 6중
6중 1약.
1약 요게 이제 예.
1약으로 예상하더라고요.
근데 선택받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고 작년에도 동일했는데 이게 이대로 가면 재미없잖아요.
어. 음.
항상 이게 뒤집어져야 재밌고 키움이 올라가지 않더라도 이 한화나 롯데에서 좀 올라가 주는 게 작년에 주구장창 주장했던 건데 리그의 어떠한 질적 향상과 평준화를 위해서 좀 잘했으면 좋겠다.
어. 음. 음.
좀 섞이는 게 필요하죠. 네.
평준화를 위해서 막 나눠주잖아.
평균
저희가 무상으로 저희 누굽니까? 저 삼성에 저 우리 용병 다 줬잖아요.
<laughs>
저희 다 풀어주고
아,
카디네스.
우리가 잘하라고 이렇게 응원도 해주는데 그래서
음.
아낌없이 주는 키움.
정말
음.
키움 뭐 미국에도 한국에도 아낌없이 주는 키움.
정말 이런 구단 또 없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아까 그 류현진 선수 얘기하셔가지고 좀 기대되는 장면이 이렇게 신구장에서 우리 또 키움의 푸이그 선수가 왔지 않습니까?
아, 재밌을 것 같아요.
류현진하고.
류현진과 그 푸이그 선수의 그 대결. 류현진이 첫 공을 뭘 던질까?
엉덩이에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런 것도 그냥 좀 재미삼아 <laughs> 불주사 한번 놔주는 것도.
엉덩이 주사. <laughs>
예.
자, 이해대님 분 롯데 어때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컴플렉스가 있어요, 롯데자이언츠에 대한. 왜냐하면 우리가 갖지 못한 이런 활화산 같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황성빈 선수 같은 발빠른 선수들은 굉장히 한화이글스의 컴플렉스거든요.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부러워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도 항상 롯데랑 팀을 합쳐야 된다.
맞아.
늘 나오는 떡밥이죠.
한화이글스의 투수진과.
우리 동네가 우승할 수 있나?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렇고 보면 항상 또 지금 이 상황을 보면 롯데자이언츠는 뭐 상대적으로 약한 투수진에 비해서 타선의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랐고 한화이글스는 투수력이 조금 보강된 데 반해서 여전히 하위권에 머무르고 있는 타선.
음,
그래서 롯데를 상대하는 건 굉장히 껄끄러워요.
음,
그래서 사실 뭐 박세웅 선수가 뭐 한화에게 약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올 시즌 또 잘 던졌거든요, 나와서.
끊어냈지 마지막 경기에.
롯데 투수들을 만나면 한화이글스 타자들이 좀 고전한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5강 이렇게 전망하시는 전문가들 대략 보면 절반 이상은 그래도 아직은 롯데는 5강 힘들다고 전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는 오히려 롯데자이언츠는 5강이 충분히 가능한 팀이에요.
롯데 한화가 5강을 동반 간다.
음,
그럼 KBO는 내년에도
그렇죠.
그렇죠.
그 자리를 롯데랑 한화가 채웠다면
음,
그렇죠.
그럼 포스트 시즌도 정말 어마어마했을 거야.
롯데 5위 예상합니다.
5위?
네.
롯데 5위.
5위.
롯데 한화 몇 위예요?
저는 4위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되는 거야.
그리고 저희가 이제 upset을 하는 것으로.
신구장.
이거 하면 이제 댓글 뭐라 니네끼리 잘 논다 이렇게 달린다.
<laughs>
<laughs> 니네끼리 뭐하니 이렇게 달린다.
아, 우리끼리 좀 즐거우면 안 되나요, 뭐?
여기 이제 또 올라온다. 저는 한화 7위 롯데 9위 봅니다. 막 이러면 다 올라온다.
아,
<laughs>
<laughs>
괜찮아요. 그래도 저희는 데미지가 전혀 없습니다.
아이고.
네.
그리고 갑자기 3위 한 적 있지 않습니까, 한화가.
2018년도.
약간
아, 이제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우주의 기운이 다 터져서.
정말 난데없이.
예.
난데없이 3위 한 적 있잖아요.
웃긴 게 우리도 17년에 3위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런 이게 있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기대해보는
예.
어,
게 3위 가져보겠습니다. 3위. 예, 3위.
하남이? 아, 좋습니다. 뭐 저기 하나 2위?
저는 2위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 나 커버가 안 된다.
<laughs> 네.
커버가 안 된다. 그리고 10위는 키움 예상합니다.
저는 12 키움인 것도 그런데, 근데 저는 아니 저는 아니 근데 예.
뭐 그렇게 다 <laughs> 부정하지 않는. 예.
정현우 신인왕 예상하겠습니다. 정현우 선수 신인왕.
아, 또 재밌는.
아, 그리고
예.
너무 제가 좋아하는 투수예요.
어.
이해대님이 그 삼성과의 대구 개막전 있죠.
네.
개막전 선발 투수로 정현우를 예측하셨습니다.
어.
아, 근데 그게 불가능한 얘기도 아닌 게 개막전에 키움이 재밌는 걸 많이 해요.
그쵸, 그쵸.
아,
신인 로스터에 최고로 많이 넣기도 했고 정현우 선수 불가능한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참신한 시도를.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볼거리일 거라고
예.
음.
생각합니다.
어차피 내년 시즌에, 아니, 올해죠.
음.
키움이 좀 여러 가지 볼거리를 제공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구단이.
아, 일단 저기 우리 광규막순이님 말씀처럼 이용타.
예. 이용타. 예,
아, 굉장히
와.
이것도
저는 높이 삽니다.
네.
어.
보기 드문 장면이고, 그 다음에 이 용타가 어쨌든 친숙하잖아요.
네.
어.
그렇죠.
뭐, 안 좋은, 뭐, 삼성 팬들은 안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이슈 메이커들. 네.
네.
뭐, 저희로서는 그런 노이즈 이슈를 받아서 이 선수들이 처음부터 좀 조명도 받고,
음. 음.
음.
뭐 저희로서 나쁠 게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선수들이 제 실력만 발휘해 준다면 참 재밌는 야구 되지 않을까.
음.
자.
예.
오늘 느끼지만 하위권 팀들이 모여있으니까 사람들이 되게 여유 있고 딱히 그런 어떤
아, 그렇죠.
예.
성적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 왜냐면 상위권 팀들이 있을 땐 굉장히 이 사람들이 세고
잃을 곳이 없는 사람들. 예.
아, 힘들어요.
그랬었거든요.
이니까.
저 키움 패널분 어디서 본 것 같지 하니까 카데나스. <laughs>
아니, 카데나스 잘생겼죠.
카데나스 아니고 카디네스입니다.
카디네스 이제.
카디네스.
카디네스입니다.
카디네스죠, 이제.
이제 카디네스.
예.
예. <laughs> 아, 제가 라틴 쪽도 닮았다는 얘기 가끔 희망이 있지 않을까.
아, 제가
예.
키움은 몇 위 예상하십니까?
사실은 제가 작년에도 그 쩌리들의 1위 6위 예상을 했는데 안 됐죠. 근데 올해도 일단은 6위를 바라보며 가면서 이제 와일드카드를 노려보는 희망이라도 가져야.
죄송한 말씀이지만 딱 이거구나. 제가 5강 갑니다. 이러면 다른 팀 분들이 저 같은 마음을 품으셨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6위를.
아, 터무니없다는 생각을 하셨나요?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희박하다라는.
<laughs> 아, 맞습니다. 어쨌든 10경기 중에 3경기, 4경기
맞아요.
그렇죠.
이기잖아요. 그 삶을 살면서 우리 행복을 주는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 이렇게 확률이 높은 행복이 있나?
맞아요. 맞아요. 아, 굉장히 아름다운 멘트시네요.
아, 근데 이건 너무 좋은데?
근데 내년에는 두 경기 세 경기일 거야 아마.
네.
아이,
아,
근데
지금 이거 반성인데.
네.
그 경기가 그 15대 15 경기도.
그걸 제가 직관했는데
예, 아.
아, 직관했나요?
11시 넘어가 제발 집에 좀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살려줘. 이런 느낌이었어요. 배도 고프고 이거는.
네.
자, 이렇게 참 아픈 얘기들을 웃으면서 하고 있다는 게 야구만 할 수 있는 얘기예요.
아, 행복하지 않습니까? 예.
좋네요.
아, 살벌해요.
이게 원래 이제 정신과 치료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이게 아픔을 나누면서 이제 서로
아, 그럼
아, 또 혼자가 아니다
치유하는 거거든요.
그 현실을 수용하고
이런. 예.
네.
연대하는 것이, 예.
맞아요.
LG가 29년 만에 우승을 하면서 한을 푸는 걸 우리가 봤습니다.
아, 했죠.
옆에서 팬분들이 우시는데 아, 나는 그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저는. 네.
그 모든 우승에는 감동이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기아의 우승보다는 한화의 우승, 롯데 우승, 우리 키움의 우승의 그 감동의 무게는 예, 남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그거는 진짜, 예, 펑펑 울죠. 예. 예. 근데 최근에 했으니까.
예.
<laughs> 우리가 최근에 했으니까 순서대로.
아, 이제 여기서 <laughs> 최근에 우승했다고.
최근에 약간 서태지라고 <laughs>
최근이 20년이 넘어.
여기 GOD.
서태지. 아, GOD.
어.
아이고, 네.
야, 요거는 내가 이렇게 쇼츠 만들어갖고 저 어디 올려주고 싶다. 최근에 우승한 팀으로서.
네, GOD.
예, 1999년.
생각해보면 2023 시즌에 기아 타이거즈가 6위였고 삼성 라이온즈가
맞아요.
8위.
8위였어요. 그러니까 불과 1년 사이에 그 두 팀이 한국 시리즈에서 맞붙는 팀이 됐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KBO 리그는 저는 1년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근데 그 두 팀이 공통점이 뭐냐면 젊은 선수들이 쭉 올라와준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롯데가 되게 내년 시즌 기대된다는 게 그 다섯 선수가 쭉 커졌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롯데가 굉장히 내년에 저는 밝다고 봐요.
한 세대를 30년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30년이 훌쩍 넘어서, 예, 제가 92년생인데 92년에 우승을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때 태어난 사람이 이만큼 이제 장성을 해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고 다 뭐 결혼해서 애 있는 친구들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시기를 넘어간 것 같아요. 이제 막 놀리고 그럴 때 지났어. 그러니까 놀리는 것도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못생긴 사람들 못생겼다고 안 해요. <laughs> 약간 그런 게 아닐까.
아, 아.
윌커슨
음,
예.
교체했잖아요. 윌커슨이 작년에 한 190이닝 던진, 예, 190, 그죠?
이닝 왕이었습니다. 예, 192.2이닝인가? 예.
윌커슨 내보낸 거에 대해서는 평가 어떻게 하세요?
일단 그거는 뭐 저도 제 방송에서 얘기를 좀 길게 했었는데, 저는 바꾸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사실 과감하긴 한데 더 높이 가려면 교체가 필요했다고 보거든요.
예. 네. 아, 그쵸. 맞습니다.
왜냐면 윌커슨 선수의 지난 시즌 성적이 굉장히 괴랄 맞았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닝은 제일 많이 먹었는데 안타는 제일 많이 맞았어요. 그러면서 또 볼넷은 최소 볼넷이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은 컨트롤로 먹고 살았는데 조금만 늦어지면 바로 안타 당하는 뜻이거든요. 예, 근데 너무 많이 던졌고 나이가 적잖은데, 예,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너무 많이 던진 게 불안 요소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정도 많이 던지면 사실 탈이 안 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교체가 저는 뭐 나쁜 선택은 아니다, 필요하다고 보고, 물론 더 잘할 수도 있겠으나 그 윌커슨 선수가 좀 그런 유형은 아니거든요. 구위로 때려잡고 막 한 경기를 압도할 수 있는 유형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팀이 높은 자리에 가려면은 뭐 포스트 시즌의 쿠에바스 선수 같은 그런 선수가 있어야 된단 말이지, 단기전에서는. 그런 거 봤을 때는 뭐 승부수를 걸어볼 만하다.